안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여기다가 일 넣었을 때 값이 같아야지. 그래서 일 더하기 요렇게 식이 하나 나온다고. 저 위에 식에 일 넣은 값이랑 아래 식에 일 넣은 값이 같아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미분계수가 존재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미분계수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요, 요, 요쪽에서 극한값, 요쪽에서 극한값 둘이 똑같다는 얘기거든? 근데 이제 그걸 식으로 생각하면 f'x가 연속, 이게 사실 f'x가 연속이란 얘기야, 한마디로. 이건 f'x 연속이란 얘기인데 지금은 너희들이 조금 이해하기 힘들 수도 있지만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 요거 미분하면 이렇게 되잖아, 식이. 그래서 여기다가도 일 넣으면 두 개의 값이 같아야 된다 이 소리야. 이게 바로 미분 가능할 조건이야. 그러니까 x는 이에서 미분이 가능하려면 일단 연속이 돼야 되기 때문에 처음 에프엑스 식에다가 일을 넣었을 때도 값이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미분계수가 존재해야 되니까 미분한 다음에 일을 넣었을 때도 값이 같아야 돼. 요게 f' 일이 있으려면은 얘 값이랑 얘 값이 똑같아야 f' 일이 존재를 한단 말이야. 알겠니? 그래서 저것만 계산해주면 된다. 이거 쉬운 거니까 음, 정리해놔. 음. 저기까지 됐니? 야, 그 다음에 그 나머지 정리와 미분계수 이딴 거는 이제 수능에 안 나오니까 이런 거 할 필요 없어. 모의고사도 안 나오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X 쳐. 알겠지? 야, 그럼 시간 조금 남았으니까 아까 그 미분 가능성 못한 거나 해야겠다. 어딨더라? 유형 칠 번. 그거 보자. 어차피 지금 미분 가능성 얘기 나왔으니까. 야, 지금 내가 말했지? 미분 가능하려면 연속이고 미분계수가 존재를 해야 돼. 그치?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십삼 번 문제 보면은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함수가 미분 가능하려면 연속이고 미분, 그러니까 일단 어떤 함수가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잖아? 미분 가능하면은 얘는 무조건 x는 a에서 연속이 돼야 돼. 그 이유는 아까 내가 말했지. 끊어져 있으면 접선의 기울기가 안 그려지잖아. 그치? 근데 가끔 가다가 그러니까 x는 a에서 그러니까 애초에 연속이 아니면은 미분이 안 되는데 연속인데 연속인 함수가 있어. x는 a에서. 그러니까 안 끊어져 있는 거야. 그럼 이런 함수는 미분이 가능할 때도 있고 미분이 불가능할 때도 있어. 요거 두 개 이해 갔지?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함수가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면 걔는 자동적으로 무조건 연속이야. 그치? 근데 어떤 함수가 x는 a에서 연속이야. 지금 안 끊어져 있어. 그러면 그 함수는 x는 a에서 미분이 가능할 때도 있고 불가능할 때도 있어. 알겠지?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이 있는데 일 번은 어떤 애냐면 그러니까 보통 이런 애들은 다 이렇게 연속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함수들 다항함수, 뭐 이 차 함수나 삼 차 함수 뭐 이런 거 이런 것들, 아, 야, 삼 차 함수 그건 안 했으니까 됐고 삼 차 함수만 그리면 뭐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차 함수나 이런 애들 이런 게 x는 a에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잖아, 쟤는. 그럼 저기 접선의 기울기도 존재하지. 그러니까 이런 거는 미분이 되는 거지. 그런데 연속인데 미분이 안 되는 거는 이런 거, 뾰족한 거. 여기서는 여기가 x는 a가 이렇게 뾰족하면은 어 연속인데 미분이 안 돼. 저, 왜냐면 너네 그냥 봐도 저 뾰족하니까 저기다 접선 그릴 수 있냐 없냐. 접선 못 그린단 말이야. 야, 이런 건 접선이 아니야. 내가 뾰족한 데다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둥글게 돼 있으면 이렇게 그리면 접선이 나오는 거거든. 근데 요거는 이렇게 접선을 이렇게 그릴 수가 없어. 이게 접선이 아니야. 알겠지? 뾰족한 건 접선이 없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연속인데 미분이 안 되는 애. 그러니까 연속이지만 연속인데 미분이 안 돼. 그런 애들은 그래프로 보면 첫 번째 요런 애, 아니면 두 번째는 이렇게 이차 함수 있던 애를 요렇게 끌어올려가지고 절대값 붙은 그래프 요런 거. 요런 것도 요런 데서 미분이 안 되고 뭐 요런 것들이지. 알겠지? 그래서 근데 사실 이제 거기서는 절대값 x는 x는 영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으면 보여라 그랬잖아. 그 원래 미분계수 정의 써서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뭐 사실 지금 중요하진 않긴 한데, 아 그래도 뭐 일단 해주자. 너희들은 이제 모의고사나 수능형 문제는 이게 그래프만 보면 돼. 그러니까 이렇게 뾰족한 거 아니면 이게 접어 올린 부분 이런 데가 미분이 안 되는 거야. 알겠지? 근데 이제 십삼 번에서는 뭘 하라는 거냐면 x는 영에서 연속인데 미분이 안 되는 걸 보이래. 근데 아까 내가 말했지만은 미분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x는 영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요게 존재하는 거야. 알겠니? 요게 존재하는 건데, 그러면 f prime 영은 요거잖아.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우리 미분계수 정의 쓰면 요거지, 요거. 요거 극한값이 있는지 조사를 하라는 얘기야. 알겠어? 근데 우리가 저번 시간 극한에서 배웠지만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우극한하고, 근데 이거 영이니까 이제 이렇게 할게. 이렇게 우극한하고 좌극한 값이 같아야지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잖아. 이 두 개가 같은지 보라 이 소리야, 한마디로 이 문제는. 알겠니? 그러면은 근데 그 에프엑스가 지금 주어진 에프엑스가 절대값 x지. 그럼 에프 영은 영이잖아. 그치? 그럼 얘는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야 그러면 이제 주어진 식이 이렇게 바뀐 거지. 절대값 h 이렇게 바뀐 거지. 그런데 요거는 영보다 크지. 그러니까 h가 돼서 나와서 약분하면 일이 된단 말이야. 근데 요거는 아직 영이 안 된 거니까 영보다 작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h가 나오지. 그래서 약분하면 마이너스. 그러니까 둘이 값이 다르지? 그러니까 얘가 존재하지 않아. 얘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미분이 안 된다 이 소리야. 알겠지? 근데 뭐 이거는 식으로만 한번 정리해놓고 너희들은 저 그래프만 볼 줄 알면 돼. 뾰족한 거, 접어 올린 거 미분 안 된다. 알겠지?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 테니까 저기까지 정리된 사람은 뭐 밥 먹고 쉴 사람 쉬고 그렇게. 그리고 오늘.